안녕하세요. 워너드림입니다. 제가 매일 30분 영어 원서 읽기를 시작한 지 오늘이 100일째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매일 30분씩, 적어도 30분씩 읽으려고 노력했고 지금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실천하고 있습니다. 물론 독서를 많이 할 때는 서너 시간도 하고 5시간도 하고, 하지만 요즘은 30분, 많이 해도 1시간을 넘지 못합니다. 그거는 스케줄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100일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영어 원서들을 읽고 있다는 거. 일단 제 자신을 많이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제가 지금 말레이시아 쿠칭에 와 있고 저희 아이가 지금 10학년을 이곳에서 시작한 지 딱 일주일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국제학교를 다닌 아이들이라도 영어는 제각각입니다. 근데 정말 영어를 잘하는 아이는 책을 많이 읽은 아이가 영어를 가장 잘합니다. 물론 저희 아이처럼 영어권 국가에서 오래 학교 생활을 하면 당연히 한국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발음이 기본적으로 그냥 원어민 같으니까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영어 교육에 20년 이상 몸담았던 아빠의 그런 평가는 조금 다릅니다. 물론 원어민처럼 영어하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부모님들이 사실 영어를 좀 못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그냥 좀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좀 이런 버터 발음이고 꽤 하는 것 같네, 그렇게 좀 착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진짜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은 writing이 좋은 친구들입니다. 즉 에세이 같은 거 잘 쓰는 친구들이 진짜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그런 친구들이 확실하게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writing이란 거는 많이 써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많이 쓰기 위해서는 더 많은 인풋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 인풋을 만들어주는 게, 그 인풋을 넣는 과정이 바로 영어 독서입니다. 영어 독서를 하지 않은 아이가 writing을 잘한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도 오랜 기간 해외 returnee들 수업 해왔지만 영어 writing을 잘하는 친구들은 정말 드뭅니다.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정말 영어를 잘하는 겁니다. 해외에서 오래 삶은 아이들은 당연히 발음이야 좋고 원어민처럼 영어하죠. 심지어는 원어민들조차도 writing을 잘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한국어가 모국어지만 다 모든 사람이 작문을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도 정말 라이팅을 잘해야 하고 라이팅을 잘하기 위해선 많은 영어 독서를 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요즘 두 권의 책을 동시에 읽고 있는데요. 하나는 여기 보이세요? 예, 제인 오스틴의 Pride and Prejudice. 우리에게는 오만과 편견으로 잘 알려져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책은 예전 제가 한 20여 년 전에 읽었던 책인데 다시 읽고 있습니다. 존 그레이의 Men are from Mars, Women are from Venus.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이렇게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책입니다. 이 두 권을 동시에 읽고 있는데요. 요즘은 말씀드린 대로 스케줄이 저도 바쁘다 보니까 30분, 1시간 이렇게 정도 읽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그 영어 원서 읽기, 매일매일 영어 원서 읽기, 어떻게 보면 제가 올해 한국 나이로 50이 되면서 그냥 제 개인적인 프로젝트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독서를 하면 할수록 정말 어린 친구들은 더 많은 독서를 해야 된다는 거를, 그리고 독서의 중요성을 아주 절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영어 독서 안 한다는 거죠. 하지만 영어 독서 억지로라도 습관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특히 지금 저희처럼 뭐 말레이시아에서 아이들이 국제학교 다니고 있다. 아니면 뭐 한국에서도 국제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있고요. 아니면 뭐 한국에서 꼭 국제학교가 아니더라도 학생인 친구들은 영어 독서를 해야 됩니다. 억지로라도 습관을 만들어야 됩니다. 하루에 10분이던, 어린 친구들은 10분이던 20분이던 자기의 현 수준에 맞는 영어책을 정해서 꾸준하게 읽게 부모님들이 독려해야 됩니다. 지켜봐 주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똑같은 국제학교를 12년 다녔더라도 영어 독서를 많이 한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영어가. 어떤 당신의 자녀가, 여러분의 자녀가 어떤 영어 실력을 갖췄으면 좋겠습니까? 당연히 영어를 굉장히 잘하기를 바라실 거예요. 그렇다면 당장 오늘부터 자녀에게 10분이든 20분이든 30분이든 영어 독서를 하게 만들어주세요. 옆에서 같이 어머님, 아버님들도 10분간, 20분간 우리말로 된 책이라도 옆에서 같이 읽어주세요. 먼저 그렇게 한 몇 달 계속 꾸준하게 습관을 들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자화자찬이 되겠지만 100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30분 영어 원서 읽기 한 일단 제 자신이 아주 아주 대견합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제 자신을 계속 푸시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실천해 보시고요. 꼭 영어 독서가 아니라면 어떻습니까? 그냥 우리말로 된 책이라도 독서를 한다는 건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학생분들은 무조건 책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그거는 진리고 변하지 않는 어떻게 보면 진리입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최대한 제가 느낀 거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건 공유하고 싶고요. 그러니까 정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예? 영어 학원도 수십만 원씩 내면서 국제학교도 수천만 원의 학비를 내면서 보내시잖아요. 그러면 더 많은 걸 얻기를 바라실 테고 영어 이 독서는 돈도 들지 않습니다. 단 필요한 건 내 노력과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